대덕특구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대전 도룡동 대덕과학문화센터 자리에 오피스텔 건축이 허가되면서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민들과 과학계는 상징성은 물론 우성이산의 경관 훼손이 불가피하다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선학 기자입니다.
대전 유성구가 대덕과학문화센터를 매입한 부동산 건설업체에게 주거용 오피스텔 2개 동의 건축을 최종 허가했습니다. 대덕과학문화센터 자리에는 지상 19층과 17층 주거용 오피스텔이 들어서게 됩니다. 이에 대해 과학기술계와 지역민들은 대책위를 구성하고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93년 건립된 대덕과학문화센터는 연구단지 과학기술인들의 교류와 문화의 장으로 건립된 만큼 당초 조성 목적을 벗어난 오피스텔 건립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우성이산을 가로막으며 주거용 고층 건물이 대덕특구 한복판에 들어서 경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 교통난을 가중시키고 연구단지 특성과도 맞지 않아 이미지까지 훼손한다는 주장입니다. 이 과정에서 과학기술계나 지역민과의 협의도 없었다며 단순 오피스텔이 아닌 과학기술인의 복지 커뮤니티 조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연구단지 설립하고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근데 그런 시설에다가 고층 아파트를 짓는 것은 사실 정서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대도 연구단지 모든 구성원이 사실은 그것은 아니라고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전시와 유성구는 법적으로 허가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반발이 큰 만큼 목원대로부터 건물을 사들인 화정 DNC 측과 일단 조율해 보겠다는 계획입니다.
지금 문제가 불거진 만큼 재창조위원회에서 주장하는 것들을 좀 모아가서 건축들과 협의해가지고 시가 좀 중재 역할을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지만 민간 소유로 넘어간 만큼 중재가 쉽지 않은 상황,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